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굿카드 가로형 위에 뚜껑 부분 바느질해서 같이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카드 지갑을 만들기에 앞서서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곰팡 가죽 하나, 바늘 두 개, 바늘 두 개, 실 하나, 바늘 두 개, 실 하나, 장식 두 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럼 바느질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는 실을 먼저 풀어주셔야 돼요. 실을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가죽공예는요, 바느질이 될 때 실은 한 가닥이 필요해도 바늘이 두 개가 필요해요. 실 한 가닥 양쪽 끝에 바늘을 모두 달아서 바느질을 할 예정이에요. 양손 바느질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바느질 실을 한번 꿰볼게요. 실 한쪽 끝을 잡아주시고요. 바늘을 준비해 주세요. 바늘귀에 먼저 실을 꿰어 주시고요. 바늘귀에 먼저 실을 꿰어 주시고 이때 실 길이는 이 바늘 길이의 약 2배 정도 되게 해주세요. 실이 자세히 보면 베베 꼬여 있어요. 이 실과 실 사이를 이 바늘 끝이 통과할 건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의 중간 부분을 잡고 이렇게 자, 이렇게 실의 중간 부분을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통과하는 거예요. 혹시 보이실까요? 네, 실의 중간 부분을 바늘이 통과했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죠. 이 실을요, 위로 잡고 짧은 쪽을 잡고 중간 부분을 다시 한번 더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요. 여기에서 팁이 있다면 저도 자세히 보고 이렇게 눈으로 보고 하면은 잘 안 돼요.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실의 중간 부분을 잡고 바늘 앞코를 이용해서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조금 더 빨리 되실 수 있어요. 아랫부분을 올려서 다시 한번 더 통과시켜 주시는데요. 매듭의 특징이요. 한 번 매듭을 지은 것도 튼튼하지만 두 번 또는 세 번 하는 게 훨씬 더 튼튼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번 매듭을 지금 지은 상태예요. 자, 매듭을 이렇게 지었다면 아래로 내려왔던 걸 위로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통과를 시켰죠. 그럼 이렇게 S자 모양이 되는데요. 바늘 앞코를 잡고 실이 길게 연결되어 있는 긴 부분을 쭉 잡아 당겨주세요.
그럼 첫 번째 실을 중간 통과했던 게 이렇게 바늘 엉덩이에 걸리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짧은 실을 바늘 엉덩이 뒤로 모두 보내요. 이렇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쓱쓱 손가락으로 쓸어보시면요. 걸리는 게 하나도 없이 이렇게 매듭이 매끄럽게 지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실의 반대편에도 한번 매듭을 지어볼게요. 반대편 실 끝에다가도 바늘귀에 먼저 실을 깨어주시고요. 실을 쭉 빼서 이때 실 길이는 이 바늘 길이의 약 2배 정도 되게, 2배를 정확하게 이렇게 재지 않으셔도 돼요. 약 2배 정도 되게 두시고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실의 중간 부분을 잡고 바늘 앞코를 이용해서 실과 실 사이에 베베 꼬인 부분을 통과시켜줍니다. 이렇게요. 아래로 내려온 실을 위로 올려서 다시 한번 더 엄지와 검지로 실의 중간 부분을 잡고 또 통과시켜주세요. 바늘 앞코를 잡고 실에 연결된 부분을 뒤로 잡아당기고, 아이고, 뒤로 잡아당기고 실의 짧은 부분을 바늘 엉덩이 뒤로 모두 보내어 실의 매듭을 지어줍니다. 네. 자, 어떠신가요? 실 한 가닥 양쪽 끝에 이렇게 바늘이 모두 달려서 매듭이 지어진 상태가 되었다면 우리 이제 바느질을 할 수 있어요. 자, 본판 가죽에 이렇게 보시면 구멍 이쪽에 이렇게 칼집이 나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칼집이 나져 있는 부분에 뚜껑이거든요. 여기가 뚜껑 부분을 이렇게 바느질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어요. 가죽 겉면에서 먼저 시작을 할 거고요. 가죽 겉에서 첫 번째 구멍에다가 이 바늘 한 개를 먼저 끼우는 건데요. 실이 지금 보면 바늘 양쪽 끝에 모두 실 한 가닥 끝에 바늘이 달려 있죠. 이 상태에서 한 개만, 바늘 한 개만 먼저 첫 번째 구멍에 이렇게 꽂아주세요. 보이실까요? 이렇게 꽂혀 있는 거. 이 상태에서요, 반대편에 이렇게 놀고 있는 애 있었죠? 얘랑 여기 꽂혀 있는 이 친구랑 이 상태에서 그냥 잡고 쭉 빼주세요. 그러면 실의 중간 길이가 이렇게 맞춰져요. 실의 중간 길이가 이렇게 맞아지게 됩니다. 그 다음 가죽 겉면이 이쪽이고요. 안쪽 면이 여기예요. 겉면에 있는 게 먼저 구멍 한 칸 앞으로, 겉면에 있는 게 이렇게 구멍 한 칸 앞으로, 가죽 겉면에 있는 실이 구멍 한 칸 앞으로 쭉 빼주세요.
그 다음 반대편을 볼게요. 보시면은 뒤에 있는 실 있죠? 얘 바느질 안 한 거. 얘는 조금 전에 나왔어요. 얘 뒤에 있는 애가. 뒤에 있는 실이 실 나왔던 같은 구멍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실이 나왔던 곳에 들어가기 때문에 보시면요. 뒤에 있는 애도 앞에 있는 애도 지금 구멍 한 칸씩 갔어요. 그래서 뒤에서도 바느질이 한 개가 됐고요. 여기 앞에 있는 실도 보시면 구멍 한 칸 앞이니까 이렇게 바느질이 되었답니다. 이 상태로 쭉 반복하는 건데요. 자, 똑같이 또 해볼게요. 혹시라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 풀을게요. 가죽공예의 장점은요. 내가 만약에 바느질 했는데 틀리면 약간의 십자수처럼 이 구멍에 맞춰서 다시 반대로 돌아가면은 모두 풀리기 때문에 틀려도 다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다시 처음부터 첫 번째 구멍에 바늘 한 개를 먼저 이렇게 끼워주세요. 꽂아주세요. 그 다음 반대편에 있는 바늘과 꽂혀있는 바늘을 쭉 빼서 실의 중간 길이를 맞춰주세요. 그 다음 가죽 겉에 있는 실이 구멍 한 칸 앞으로, 구멍 한 칸 앞으로 쭉 빼주시고, 이때 실 길이를요 너무 쭉 잡아당기면 중간 길이를 맞춘 의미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편으로 갔을 때 가죽 뒷면에 뒤에 있는 바늘이 역시나 한 칸 앞에, 한 칸 앞으로 올 때는요 실 나왔던 게 있어요. 얘를 무시하셔도 됩니다. 똑같이 구멍 한 칸 앞도 똑같이 실 나왔던 같은 구멍으로 이렇게 들어가지는 거예요. 이렇게 빼면 여기도 한 칸 바느질 됐고요. 여기 가죽 겉면에도 바느질 한 칸이 되었어요. 이 상태로 쭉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가죽 겉에 있는 게 구멍 한 칸 앞에, 가죽 겉에 있는 게 구멍 한 칸 앞에, 또 뒤에 있는 애도 구멍 한 칸 앞에, 또 마찬가지로 가죽 겉에 있는 애가 또 구멍 한 칸 앞에, 뒤에 있는 애도 구멍 한 칸 앞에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조금 빨리 바느질 해볼게요. 앞에 한 칸, 뒤에 한 칸 이렇게 천천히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뒤에 한 칸, 또 앞에 있는 것도 한 칸, 뒤에 있는 것도 한 칸. 뚜껑 바느질을 왜 갑자기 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뚜껑 이거 바느질 안 해도 쓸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바느질을 해야 훨씬 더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오래오래. 그리고 뚜껑에 바느질을 하면은 훨씬 약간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훨씬 더 예뻐져요. 아무래도 손이 한 번 더 가는 게 더 예뻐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멍에 한 칸씩 앞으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앞에 한 칸, 뒤에 한 칸, 앞에 한 칸, 뒤에 한 칸 이렇게 바느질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작품이 다 완성되어 있을 거예요. 가죽공예 바느질의 특징은요, 양손을 모두 사용해야 한다는 장점이 있어요. 우리 평상시에 보통 한쪽 손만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저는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손을 많이 주로 사용하는데요. 지금과 같은 경우에도 왼손이 잡고 오른손이 계속 바느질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하지만 왼손도 결국에는 뭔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양손으로 모두 바느질을 하는 거라서 양손 바느질, 일명 가죽공예 바느질은 새들 스티치라고 합니다. 새들 스티치 바느질을 하다 보면은 바느질의 장점은요, 일단 잡생각이 사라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하다 보면은 또는 생활을 하다 보면 되게 생각도 많아지고 힘든 시기에는 더 그렇죠. 지금과 같은 코로나 시기, 코로나 블루가 발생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는 아, 이따 저녁엔 또 뭘 먹어야 되고, 아, 뭘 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바느질을 하다 보면요, 이런 생각들이 모두 사라지고 이 바느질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돼요. 뜨개질, 십자수, 퀼트 다 비슷하죠. 네, 잡생각이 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또 가죽공예의 장점은 만들고 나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완성되고 나면 즉시 사용할 수 있고요, 실생활에서. 그 다음에 카드 지갑이기 때문에 용도가 우리 지금 만드는 게 카드 지갑이잖아요. 카드를 담을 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주 가까이 계속 계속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만들고 계신 가죽들은요, 전부 천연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양면 가죽이라고 해서 앞면, 뒷면 모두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 양면 가죽이에요. 이 양면 가죽의 특징은요, 양쪽이 모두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요. 따로 안감이라든지 마감 이런 부분을 전혀 하지 않아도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벌써 중간까지 바느질을 했는데요. 앞에 한 칸, 뒤에 한 칸, 앞에 한 칸, 뒤에 한 칸 이렇게 바느질을 하다 보면은 금세 돼요, 정말. 심지어 얘는 바느질 양도 많지가 않아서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지금 카드 지갑에 이 뚜껑 부분 바느질하는 거 연습해 보셨잖아요. 이 방법 그대로 가방에 적용하면 가방도 만들 수 있고요. 카드 지갑, 가방, 큰 지갑, 남자들 반지갑, 벨트 등등 여러 가지 작품을 여러분이 직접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차! 혹시 여러분 준비물 중에 라이터와 쪽가위가 필요로 한데요. 왜냐하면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마감을 라이터, 불을 이용해서 마감을 해요. 실을 녹여서 마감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마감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라이터랑 이따 가위를 꼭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꼭 쪽가위가 아니어도 돼요. 주방 가위, 다양한 가위로, 문구용 가위도 되고요. 집에 있는 가위로 충분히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 요만큼만 남았는데요. 금세 후딱 해볼게요. 이게 연습이 조금 필요로 할 수 있지만 저도 지금 금세 만들고 있죠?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도 이게 반복하는 거여가지고 충분히 다 가능합니다. 제가 하루는 그런 경우도 봤는데요. 엄마가 애기한테 이렇게 바느질 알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아이가 요즘 저가 이제 중학교 수업을 많이 나가고 있어서 중학교에서 이걸 배워서 엄마한테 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엄마와 함께 저희 공방에 와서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하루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그 다음에 딸, 아들까지 온 가족이 와서 지갑을 만드는 경우도 본 적이 있어요. 그걸 보면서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저는 왜 그렇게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저희 집 애기는 너무 이제 4살이라서 너무 애기지만 조금 더 크고 나면 저희도 저희 이제 친정엄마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애기들까지 같이 해서 뭔가 작품을 다 같이 만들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되게 건전하지 않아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취미에 아주 적합합니다. 자, 이제 한 개가 남았는데요. 마지막 있는 여기 마지막 땀까지 모두 바느질을 해주셔야 돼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모두 바느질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바느질이 다 됐죠. 이 다음에 어떻게 마무리를 짓느냐. 자, 앞에 나와 있는 실 있죠. 가죽 겉면에서 마무리를 지으면 안 예쁘잖아요. 얘가요, 한 칸 뒤로 오는 거예요. 요렇게 한 칸 뒤로 바느질을 실을 빼주세요. 자, 그럼 이제 겉면에는 실이 없죠. 하지만 뒷면에는 지금 이렇게 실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요, 가위로 실을 짧게 잘라주세요. 이때 실 길이는 약 1에서 2mm 정도, 1cm, 2cm 아니고요. 1, 2mm 정도 짧게 잘라주시고요. 라이터 또는 불을 이용해서 이렇게 실 가까이 가면 이 실이 이렇게 녹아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어요. 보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해볼 텐데요. 자, 지금 이 장식 이렇게 동그랗고 동그란 장식이 있죠. 두 개 있는데요. 얘 이름이요, 솔트레이지예요. 얘는 지금 나사 돌리듯이 돌돌 말려 있는데 얘를 먼저 반대로 해서 돌돌 먼저 풀어주세요.
돌돌 풀어주세요. 이 장식의 특징은요, 다시 조립을 할 수 있다예요. 보통 카드지갑 또는 지갑, 가방도 마찬가지고요. 장식이 빠지면 그 가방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만약에 장식이 빠지면 다시 또 그 장식 돌려서 쓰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안쪽에서 먼저 할 건데요. 안쪽에 이렇게 뾰족한 부분 있죠. 아래쪽을 먼저 이렇게 반짝이는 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먼저 꽂아주세요. 반짝이는 게 보이게 양쪽 다 먼저 해볼게요. 자, 그럼 반대편에는 뾰족하지만 겉면이 뾰족하게 나왔어요. 안쪽에는 이렇게 맨들맨들하죠. 날개를 먼저 접고 아래 가죽을 여기 뾰족 튀어나온 거에 고정을 시켜주세요. 고정을 시킨 다음 어떻게 해야 되게요? 요 나사 있었었죠. 아까 전에 얘 뺐었잖아요. 얘를 이렇게 돌돌 돌려서 꽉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꽉 고정이 됐죠. 반대편도 또 똑같이 해볼게요. 안쪽으로 해서 고정을 시키고 마찬가지로 여기 머리 나사를 돌돌 돌려서 자, 돌돌 돌리면 이렇게 장식이 다 달렸죠. 자, 그럼 머리를 내려서 뚜껑을 내리고 톡, 톡, 짜잔! 이렇게 벌써 완성이 됐답니다. 자, 이렇게 카드지갑 오늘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기에요. 카드도 들어가지만 저는 여기 명함도 들어가서 명함 지갑으로도 쓰거든요. 명함 지갑도 되고요. 카드 지갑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만들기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쁘게 쓰세요.